이게 나오는 각도 보니까. 시장 조심하세요.
불안정화 개시. 불안정화.
야, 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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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.
교대.
걱정 마, 내 Radiant 친구들.
아니네.
저 말하는 토스터는 내가 없애줄게.
아, 그거. 아, 참, 나 이거 더 이상 말하면 안 된다. 오, 큰일 날 뻔했다. <laughs>
왜, 뭐. 왜?
아, 나 순간 학교 번호 나올 뻔했어.
좋았어.
오케이. 뭐 먹고 있냐?
재장전 중.
함정 발각.
왜 그래?
미드 들어왔어요.
충전이 필요해.
아!
둘 다 미드.
아씨, 내궁.
아, 뭐, 그건 어쩔 수 없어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명중이다.
이거 갔어.
나이스!
살려주는 건 설계가 되어 있지 않아서 말이야.
이동 준비 완료.
아,
매치 포인트.
끝까지 저항해라.
난 몸샷밖에 안 때렸는데.
재장전 중.
부끄럽대. <laughs>
선물이다.
아유, 얘네 와요.
지역시야 확보. 함정이 파괴됐어. 간다. 실례하지.
얘네 미드에 몇 명 있을 거예요.
진짜지? 가짜잖아.
그게 다야?
스파이크 설치.
아, 내궁.
시작이다.
오케이. 어, 한 명 인베.
아, 잠만, 형들.
돌배.
울베 있다고? 아, 택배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이소 처치.
B 가자, B 가자.
예. 여기 조심.
적 약화.
먹다 토했냐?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이고?
아이고, 까비.
너가 죽으면 어떡하냐.
아이고야.
야, 보여줄 땐 보여주는 거야. 지금 보여줘야 이거.
와, 형들 나 근데 진짜 장난 아니고 <laughs> 더러운 오딘 오퍼 있어 미친.
그게 아니고 이거.
진짜 더럽네 저건.
똥 구린내 나긴 해.
조금 구린내가 나는 거 아니야 저건.
앞쪽을 정찰한다.
약간 똥 구린내 난다고.
와, 조졌다. 쟤네 온다. 아이고.
완료.
잘가.
아우 진짜 존나 안 맞는다.
30초 남았습니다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약화 개시. 불안정화 개시.
아이고 까비.
아. 몇 발
단판 승부전.
미안합니다.
없네 이거. 살짝 뭔가 느낌이 쎄한데.
뭐가?
살짝 진 느낌이야.
화이팅 화이팅.
아니 아까 전에 끝냈어요 살짝.
아니야, 이겼어 이겼어.
어.
어.
나 일단 여기다가 함정 좀 깔고.
죄송합니다.
위치 적화.
아이스도 뛰온다. 한 명이 뛰온다.
가볼까?
일단 브리치는 여기 있고.
야, 세이지는 죽기만 하냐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야 먹어봐 먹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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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어.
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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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냠.
야 먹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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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어.
완료.
오케이, 나이스 피제.
그렇지.
수고했어요.
수비팀 승리.
그렇지.
처리.
수고했어요.